예, 오늘도 인천 소재지에 있는 빌딩 건물 지하 주차장에서 지금 잠복 중인데요. 자, 마카나를 이용해서 또 전달할 말을 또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우선 대부분 이런 불륜이 일어나고 나서 경제적인 거, 뭐 아이, 뭐 육아, 뭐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런 이유 때문에 이혼을 생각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한테 의뢰를 하시고 채증이 되고 나서 이제는 이혼 소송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증거 확보되어 있는 거를 토대로 이제는 배우자한테 이제 설득을 하겠죠. 설득을 하고 거기서 한번 용서해 줄 테니, 예, 우리 그 애도 있고 하니까 같이 살자. 이게 뭐 배우자한테 마음이 있는 경우들도 있지만은 어쩔 수 없는 그 현실 때문에 이혼 생각 아예 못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게 훨씬 더 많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그 증거를 가지고 배우자한테 눈앞에다가 이렇게 보여준다라고 해서 그거를 보고 나서 내 잘못을 뉘우치고 이렇게 조금 다음부터는 한번 잘해보자라고 하는 사람은 못 봤어요. 뭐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제가 봤었던 케이스에는 없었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게 사람을 뭔가 보여줘야지 겁을 먹고 그 다음부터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라고 알지, 이게 그냥 용서를 베이스로 이 사람한테 이거 얘기를 해봤자 어차피 다 발뺌할 거란 말이에요. 다. 내가 뭐 모텔 들어가서 뭐 했냐, 뭐 영화 봤다, 뭐 아니 술만 먹고 나왔다, 뭐 이상한 뭐 개 말 가지고 나는 소리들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도 사실상 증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증거 가지고 이혼 소송을 하지 않을 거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상간자 소송이라도 하라는 거예요. 예, 상간자 소송이라도 하라는 이유가 뭐냐면은 뭐 위자료 뭐 몇천만 원 이런 것 때문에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내 배우자를 이 자리로 다시 돌려놓고 싶어요. 뭐 애 때문이든 뭐 경제적으로 내가 경제 능력이 없어서 어쨌든 뭐 같이 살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런 경우에 있어가지고 어찌됐든 간에 이게 한번 바람으로 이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용서만 해준다고 해가지고 끝나는 경우들이 없어요. 이혼 아니면은 그냥 사는 건데 둘 중에 하나잖아요. 뭐 참고 살든 뭐 신경 안 쓰고 살든 그러든가 말든가 밖에서 뭐 개짓거리 하고 다니든지 말든지 뭐 신경 안 쓰고 살든 그건 본인의 선택인 건데, 그래도 상간자 소송은 하라는 거를 저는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어찌됐든 간에 이 유부녀 유부남을 만나는 인간들은 그들이 유부남 유부녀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싱글인 부분들도 있는데, 이게 돈 때문에 뭐 위자료를 뜯어내자 아니라 상대방이 유부남 유부녀면은 서로 위자료가 서로 뭐 또이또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돈 돈 때문에 이렇게 뭐 소송하라는 건 아니에요. 그냥 제 생각에는 아무래도 그쪽 집도 알아야 되는 거고 상간자의 배우자도 알아야 되는 상황인 거고, 그렇게 해서 이 관계를 끊게끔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소송으로 겁 주고 정말 뭐 처벌도 받게끔까지, 뭐 처벌이야 뭐 위자료지만은, 그렇게 하셔야지 이 관계를 완벽히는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좀 끊을 수 있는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상간남의 뭐 이름, 핸드폰 번호, 뭐 생년월일, 뭐 이 정도만 알아도 소송을 들어갈 수 있으니까, 소송을 들어간 다음에 나머지 이제는 증거를 일단은 저희가 추가적인 증거를 수집하는 거는 그 다음 일이니까 일단은 상간자 소송을 하고 나서 그렇게 좀 불륜을 저지른 배우자랑 한번 얘기를 해보고, 그렇게 하시는 게, 그렇게 살아가시든 뭐 어떻게 하시든 그거는 본인들이 알아서 하는 거지만은, 상간자 소송은 무조건 해야지. 한다고 해서 정말 아, 내 남편이 내 와이프가 나를 용서해줬구나 고맙다 이렇게 생각하는 새끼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보여줘야죠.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배우자도 나를 배신을 한 거고, 그 상간자라는 뭐 남자가 될 수 있고 여자가 될 수 있지만은 임자가 있는데 이건 개 같은 짓거리를 한 거잖아요. 뭐 그럼 벌을 받아야지. 직장 가가지고 뭐 개망신을 주든 뭐 패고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은 뭐 진짜 죽일 수 없잖아요. 뭐 그러니까 법적인 부분에서 위배가 되지 않는 선에서 피해를 줄 수 있는 거는 소송, 이거밖에 없습니다. 근데 또 뻔뻔한 인간들은 그렇게 또 불륜 저지르고 뭐 소송 소장이 또 직장으로 송달이 되고 그 직장에 있는 사람들이 이 법원에서 소장이 가면은 어느 정도 대충 눈치들을 까요, 주위에서. 그런데도 그러니까 뻔뻔하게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진짜 이런 불륜을 저지르고 유부남 유부녀를 건들고 본인도 만약 유부남 유부녀다 이러면은 이게 무슨 진짜 <clears throat> 벌레 같은 짓이지. 그러니까 뭐 내 배우자랑 이혼은 진짜 못하겠는데 이거를 제자리로 돌려놓고 싶다. 완전히 그 뭐 있었던 일이 없는 것처럼 아예 이 기억을, 내 기억을 지우고 이 상황을 지울 수는 없지만은 상간자 소송을 통해서 이 관계를 끊을 수 있게끔 하고 또 위자료도 받을 수 있게끔 상간자에 대한 정보나 이런 것들도 저희한테 의뢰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깊숙이 침투해 가지고 뭐 얼굴부터 해가지고 이 새끼가 뭘 좋아하는지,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어떻게 만나는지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다 구체적으로 또 증거 수집을 해드릴 테니까 일단은 뭐 이혼 안 하더라도 소송은 하셔야 됩니다.